이강덕 시장이 포항 촉발지진 손해배상 소송 판결과 관련해 일괄 배상을 위한 정부 차원의 결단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이 시장은 11일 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포항 촉발지진 일괄 배상을 위한 정부 차원의 조치를 지속 요구하는 한편 피해 시민의 법적 권리 침해 방지를 위해 적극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장은 소송과 관련한 민원 상담과 구비서류 발급 등 행정력 낭비와 소송 대란 현실화에 따른 피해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 가중, 임박한 소멸시효, 국가 책임이 명백한 상황에서 법적 공방을 지속하는 것은 무의미한 점 등을 들어 국가에서 일괄 배상 방안을 통한 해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한 피해 주민들의 권리 침해 방지를 위해 무료 법률 상담과 이 통장을 통한 안내 홍보, 권역별 순회 설명회 개최는 물론 노인 장애인 요양시설 입소자 등 사회적 약자의 권익 보호 대책을 지속 추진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지난 8일 수도권 로펌 대표 변호사와 국가배상 전문 로스쿨 교수들을 서울에서 직접 만나 포항 촉발지진 소송과 관련 일괄 배상을 위한 방안에 대한 자문을 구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법무법인 해송 최교일 변호사를 비롯해 법무법인 평안 조병현, 법무법인 서로 서상수 등 수도권 주요 로펌 대표 변호사와 국가배상 전문가인 한양대 법학전문대학원 박현정 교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항소심에서 국가 책임에 대한 번복은 어렵겠지만 배상액은 조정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으며 지진 당시 포항시에 거주한 시민 모두가 피해자인 만큼 소송 대란 방지를 위해 정부가 일괄 배상 방안을 추진해야 한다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